자, 제가 제목을 하나 붙였는데 한 20분 남았는데 팝 이거 잘못 적었구나. 팝콘 각 재밌는 뉴스.
콩각.
지금부터 나가시면 후회합니다. 지금 여러분들한테 5분씩 4개 뉴스이기 때문에 <laughs> 5분씩만 시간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. 이게 왜 그게 재밌는 뉴스까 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을 텐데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첫 번째, 공지영 김부선의 음란 사진 협박 주장 놓고 진실공방, 이런 보도가 있었어요. 실제로 두 사람의 SNS를 가보면 가관도 아닙니다. 여기에는 이제 이런 측면이 있죠. 뭐 디테일은 말하고 싶은 생각이 없고, 한때 동맹을 맺어서 이재명 지사를 때리던 두 동맹이 완전히 깨지는, 그러면서 이제 뭐 말하자면 공지영 씨 말대로라고 하면 그러니까 십몇 년 전에 헤어진 남편이 또 김부선과 관계가 만들어진 이 상황들이 있더라고요. 그 사이에 그 전에 이재명 지사 무슨 거시기에 점이 있다 이 이야기를 통화가 노출시켰던 또 남자가 중간에 등장을 하고요. 그 과정에 이 사람들이 이 꼴사나움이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회자가 되고 있더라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. 아, 정말 부끄럽더라고요.
부끄럽기도 하고 <laughs> 김부선 씨가 공지영 씨한테 뭐 그 전 남편이 나한테 보낸 뭐 음란 사진이 있다고 막 이렇게 표현하는데, 이런 거 자체 말하는 게 너무 좀 더럽다는 표현? 입에 담는 것 자체가? 근데 이걸 쉽게 좀 표현하고 있고, 근데 두 사람의 공통된 내용은 그거예요. 내 가족이 피해를 입었다, 당신 때문에. 근데 본인들은 남의 가족을 피해를 대놓고 입혀놓고서는 자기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서 혹은 자기 가족을 그 평화를 돌려달라고 하는데 그 평화를 깬 거는 본인이 아닌가. 근데 왜 이거를 왜 남한테 화풀이를 하고 있는지 좀.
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뉴스를 왜 가져오냐면요. 그냥 재밌어서 보는 게 아니고 이재명 지사를 거의 그로기 상태에 있었던 이재명 지사를 이렇게 세워준 측면이 있는 사건이에요. 점 사건이. 근데 그 점이 있다고 거짓말을 한 김부선의 문제인지, <laughs> 점 어디 점 같은 거 없어요 하고 막 그걸 선동했던 공지영의 잘못인지, 이 녹음 파일을 유출한 그 남자 이름은 제가 워낙 듣보잡이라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그래서 결국에는 이재명 지사가 옳거니 점이 있냐 없냐를 아주대병원 가서 공개 검증 받아버리잖아요. 그러면서 김부선의 말이 엄청난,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다는 그 인식이 여론으로부터 이재명 지사를 조금 이렇게 세워준 측면이 있어요. 그 사건이. 그러면서 이제 이게 하나씩 일어서면서 결국에는 1심 무죄를 받고 2심 거쳤다가 대법원에서 이제 무죄 취지로 지금 판결이 나왔는데, 나는 이런 사람들이 진짜 그 사회생활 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있잖아요. 온라인상의 논란들은 수도 없이 겪어봤을 거 아니야, 나 같은 사람도. 근데 한때는 막 죽고 못 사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런 어떤 문제들을 갖고 공개적으로 티격태격하는 게 난 제일 꼴사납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해결하고 말지 거기다 대놓고 온라인상에 내가 억울하니 네가 억울하니 나는 그래서 SNS를 선호하지 않아요. 니들이 풀 문제는 니들끼리 풀면 되는데 왜 공개적으로 하겠습니까? 여론을 지편으로 끌어들이려고 해. 근데 김부선과 공지영을 똑같이 지지했던 사람들 입장에서 누구 편 들어야 돼 이제?
그러니까 둘이 동맹이었잖아요, 한때는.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에 관련돼서 김부선이 공격을 했을 때 공지영이 거기에 함께 동조해서 했었는데 지금은 또 둘이 적으로 바뀌어 있는 상황. 그리고 참 그 공지영이란 분이 다 아시겠지만 결혼을 3번 했는데
거기까지 안 건드리고 싶다.
<laughs> 3번 했는데 지금 자녀분들도 다 아버지가 다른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그 세 번째 남편분이 실은 한미 FTA 체결 과정에서 TV에 많이 나왔던 분입니다.
<laughs> 알아요, 저도.
그리고 허수경이란 분하고 결혼을 또 했었고 이혜영 교수라고 실명을 <laughs> 밝히겠습니다.
그치.
근데 이분은 또 이렇게 그 김부선이라는 배우랑 또 이렇게 이런 사진을 주고받을 정도로 <laughs> 그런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게 저는 약간 이런 정치적인 걸 떠나서 사람의 심리가 좀 그 여기서 좀 볼 수 있다.
예.
그러니까 어떤 유명인들에 대한 희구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유명인을 내가 이렇게 그 쟁취하면 내가 그 유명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그 지위나 유명세를 내가 다 흡수하는 것이다라는 이런 만족감을 갖는 분 같은데 여자들 싸움에 이렇게 그 중간에 끼어들어서 아무튼 고생이 많습니다.
예.
<laughs>
이제 뭐 시간 관계상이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. 그렇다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은 그래요. 김부선의 주장이 저는 가짜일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해요. 약간 망상이 좀 있는 캐릭터잖아요. 이재명 지사 점이 있다고 확신을 했잖아요. 중요한 부위에. 그건 없앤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. 없앴는지 안 없앴는지를 보기 위해서 전문가들이 입회라는 거예요.
아니 다른 분하고 착각한 거 아닙니까?
아니, 그럴 수 있어. 그러니까 김부선의 말 중에 이재명 지사 관련한 거 하나도 입증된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공지영을 까기 위해서 김부선이 이걸 가져왔을지 모르겠는데 사실 일베로 추정되는 이재명을 까는 세력들이 주장하는 게 그런 거 있잖아요. 낙지 안 먹었고 낙지가 그 당시에 파는 집도 없었다는데 아직도 낙지사 이렇게 표현하고요. 점재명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리고 계속 이재명을 지금 대법원에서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사건을 보고도 사법부가 <laughs> 장악당했기 때문이라고 이재명한테. 어마어마한 새끼들이지 진짜. 이 상황에서 스스로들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일개 개인이 일부 허물이 있을 수는 있지만 지들이 이재명한테 단 말도 안 되는 것은 살인했네 어쩌네 하는 악플 다는 것은 괜찮고 그러면서 그런 애들이 또 조국 장관을 응원을 합니다.
난 굳이 그 멘탈을 이해를 못하겠어요. 그 조국 장관 유튜버를 고소한 건 박수치면서 지들은 아까 더 어마어마한 악플을 달고 있어. 여기에 김부선과 공지영의 행위들을 보면서 실수밖에 안 나온다. 정도를 갑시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. 시간 관계상 넘어갈게요.